어, 사무엘하 개요를 우리가 볼 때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다시 인간의 그 모습, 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 십일 장, 십이 장에서 지난 금요일 날 새벽에 음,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는 모습, 또 우리아를 배후에서 조종해서 죽이는 모습, 어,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것이 죄라고 여기지 않았던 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타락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볼 수가 있었고요. 그 그림을 통해서 죄인된 다윗이 사는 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로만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가 구원받고 다윗 왕가를 계승하면서 다윗 언약을 성취해 나가는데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 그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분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 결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이 메시아의 그 창세전 사역을 묘사하는 그림이었다라고 이렇게 간략하게 보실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십삼 장부터 다윗의 실제적인 삶, 오늘 우리들의 삶과 같은 모습이고요. 음, 그 속에서 죄인에게 임하는 징계, 옛사람을 벗겨버리는 하나님의 손길, 이것을 볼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물론 역사 속에서 다윗과 그 아들들의 이런 갈등들의 모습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성경으로 기록해서, 성경은 그렇게 말하죠. 낱낱이 기록하면 예, 싸울 곳이 없을 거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필요한 것들만 써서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성경 속에 계시되어진 진리를 보고, 아, 내 모습이 이렇구나, 내가 이렇게 구원받아 가는 거구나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그냥 한 사람, 아, 그 사람의 가정, 그 사람의 문제, 그 사람이 어떻게 결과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셔야 할 것입니다. 십삼 장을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다윗 안에서 일어나는 분쟁과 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다윗과 그 집안에서 일어나는 그 일을 우리는 어떻게 본다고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습니다. 모두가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그 죄값은 사망입니다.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인생들, 마치 다윗이 자기가 범죄하고도 그 범죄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과 같은 상황, 그 일이 지금 다윗의 가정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장차올 그 다, 그 메시아, 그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데, 그가 어떤 자리에서 구원받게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다윗과 그 자손들의 모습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 <clears throat> 창세기를 읽을 때에 야곱의 열두 아들의 모습을 쭉 살피면서 그게 바로 야곱의 모습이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 그림입니다. <clears throat> 야곱과 그 열두 아들의 모습을 야곱의 모습 이렇게 보았듯이 다윗과 그 가족 속에서 아들들의 일들이 바로 다윗 속에 있는 다윗의 마음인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큰아들 암논이 자기의 이복누이 다말을 강간하죠. 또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죠. 여기서 간음이 나오고 살인이 나오고, 그죠? 그리고 그 속에 거짓말하고 있는 자들, 권모술수를 부리는 자들, 참 더럽고 추한 인간의 모습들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모습이고 그것이 내 모습이다까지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암논이 간교한 그 요나답의 조언을 받은 모습이 바로 내가 사단에게 속는 모습이고, 압살롬의 살인을 보면서 그게 다윗의 모습이고 내 모습이라고 하는 것까지 보셔야 됩니다. 삼십칠 절에 가보면 이제 압살롬이 도망해서 그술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가죠. 그런데 다윗은 그, 또 그 일로 말미암아 오히려 또 날마다 슬퍼하는 그 모습 속에서 또 하나 우리는 뭘 볼 수 있습니까? 타락한 인간이 아비집을 떠났을 때 하나님 아버지가 날마다 슬퍼하며 눈물 흘리는 모습으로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장 압살롬이 돌아오죠. 다윗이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여 간절하자 요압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계략, 그 계략적으로 그 드고아의 한 여인을 내세워서 왕에게 비유로 두 아들이 싸우다가 한 아들을 죽였는데 동네 사람들이 그 녀석까지 내놓으라고 처벌을 하려고 그런다고, 그러면 우리 대가 끊어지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해서 음, 그의 목숨을 살려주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자 그 여인은 이제 그게 바로 음, 압살롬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압살롬을 사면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요압에게 <clears throat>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명령하고 압살롬은 이제 돌아오는데 도망가서 삼 년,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서 이 년, 오 년 동안도 아버지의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결국은 요압의 중재로 부자가 상봉하게 되는데 압살롬은 천륜을 어기고 아버지를 반역할 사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이렇게 간교합니다. 참으로 끔찍한 일이죠. 그죠? 그래서 십오 장에서부터 이제 압살롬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반역을 계획하는 겁니다. 압살롬이 민심을 얻으려고 일찍이 일어나서 성문 길 곁에 서서 성문으로 판단을 받기 위해서 들어오는 자들을 맞이하고 그들에게 재판을 베풀어 주기를 사 년 동안 했다. 참 무섭습니다. 그죠? 드디어 헤브론을 반역의 중심지로 삼고 이백여 명을 그의 제사에 초청하고 다윗의 모사 아히도벨까지 포섭해서 나팔 소리를 신호로 해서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라는 소문을 이스라엘 전 지파에 다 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다윗이 피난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징계의 시간까지 피 흘림을 면하려고 하는 다윗의 긴급한 피난이죠. 망명길에 오른 다윗, 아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고난길을 가고 있는 성자 하나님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악하기 이를 데 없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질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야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 속에 있는 그 더럽고 추하고 악한 옛사람을 품고서 십자가에서 같이 죽고 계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 옛사람의 죽음입니다. 우리 스스로만 내버려 두면 아무도 <clears throat> 옛사람을 벗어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린 너무나 옛사람을 사랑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그 옛사람을 살찌우려고 하는 것이 우리 악한 자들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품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자기 모습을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은 우리 속에 역사하시고 진리의 말씀은 우리 속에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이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내가 얼마나 나약하고 보잘것없고 그리고 사악한 자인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 입혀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참으로 그렇게도 훌륭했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모습 속에 이렇게 악한 모습이 있었으며 그 악한 모습을 들춰내시는 하나님의 손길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들춰내신다면 누가 하나님 앞에 서서 나는 정당합니다라고 말할 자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이며 우리는 모두 다 참으로 자기가 왕된 삶을 살아가고 살인하며 간음하며 도적질하며 그리고 거짓 증거하는 이런 나쁜 사람들인 것을 알게 됩니다. 아버지여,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속에서 이 귀한 진리를 발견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사악하고 더러운 죄인가를, 죄인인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을 덧입혀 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진정한 회개, 참다운 새로운 각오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일마다 때마다 함께 하시고 분분 초초마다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아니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